나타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Instead, 대신에 they would have used, 그들은 사용했었을 텐데 means of communicate, 소통 수단을. 이것은 they believe, 그들이 믿는 바에 따르면 others, 다른 사람들이 would understand, 이해했을 것인데. 여기가 이제 structure가 좀 어렵습니다. 은근히 좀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는 회화체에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파란색을 한다는 게 <laughs> 파란색 형광펜칠을 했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가끔 버튼을 잘못 누를 때가 좀 있죠. 그죠? 아, 다시 또 버튼 해줘야 되네. 어디냐? 빼먹었냐? 여기 있구나. 여기. 여기죠? 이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미리 파란색으로 쳐준 다음에 여기 means of communicate를 갖다가 하나의 단어로 보세요. 그러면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이걸 하나의 단어로 보고 요거를 꾸며주고 있는 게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이게 관계대명사 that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회색 분자 표시해 줄 게 그 they believed라는 걸 회색 분자로 표시해 주세요. 회색 분자 삽입이죠. 자, 이걸 회색 분자 표시하고 나니까 그 다음 게 보입니다. Others would understand 있죠. 여기를 갖다가 또 초록색으로 해줄게요. 그러면 보이죠? 이게 다른 사람들이 믿을 법한, 이게 목적격의 관계대명사고 여기 받고 있는 게 the means to communicate, 이렇게 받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글 구조 이해됐을 거라고 믿습니다. And.